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으로 우리를 날마다 성숙시켜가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며 하나님의 그 말씀을 사모하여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신실한 믿음의 백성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말씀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나를 날마다 새롭게 하며 성숙케 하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이 말씀이 단순히 한쪽 귀로만 듣고 흘리는 그런 말씀이 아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그런 말씀으로 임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는 생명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오늘 하루 첫 시간에 하나님 이 시간 임하여 주시고 이 시 우리의 삶의 온전한 주인이 하나님만이 되어 주셔서 오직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러한 우리의 은혜의 삶, 주님이 말씀 역사하시는 신앙의 삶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주인 되어 주시고 은혜로 충만히 내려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십일월 구일 토요일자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백사십육 편의 말씀입니다. 구약의 시편 백사십육 편 우리 목요일부터 계속 같이 읽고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에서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기인들은 의지, 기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억눌린 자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시는도다.
아멘. 계속해서 구약의 신명기 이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의 삼백 쪽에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뭇을 밭에 잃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아멘. 마지막으로 신약의 마가복음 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그리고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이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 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이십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오늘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은 마가복음 십일 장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그리고 하루가 지나고 배가 고프셨습니다. 그러다 잎사귀가 있는 무화과 나무를 발견하게 되는데 이 나무에서 예수님은 열매를 기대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무화과에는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나무를 어떻게 합니까? 나무를 저주하게 됩니다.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저주하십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시고 이십 절에 보시면 예수님의 정말 말씀하신 이 말씀대로 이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라 그렇게 죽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난제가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무화과 열매를 찾으셨지만 찾지 못하고 있었는데 왜 찾지 못했다라고 십삼 절 후반은 이야기합니까? 십삼 절 후반에 보시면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무화과 열매가 맺는 때가 아닌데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를 찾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신앙인들이, 이 말씀을 듣는 신앙인들이 예수님의 행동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왜 예수님은 무화과가 나오는 시기가 아닌데 왜 무화과를 찾으셨으며 그것을 얻지 못했다고 해서 무화과 나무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할 수 있습니다. 열매를 맺지 않는 때인데 왜 이거를 찾으시고 또한 이것을 때가 아닌데 얻지 못했다고 해서 이 나무를 저주하셔서 말라 죽게 만든 것일까요? 이 난제를 이전의 성서학자들은 예수님께서 배가 너무 고프셔서 화가 나셔서 이 나무를 말라 죽게 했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또는 우리가 잘 아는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계셨기에 그 고통이 너무 커서 이성을 잃어버리셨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무화과 때가 아닌데 열매를 찾으신 이유는 그러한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당시 지중해와 중동 지방의 무화과 나무는 우리와는 조금 다르게 일 년에 두 번에서 최대는 한 다섯 번까지 열매를 거둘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열매를 히브리어 원어상에 보면 다 다르, 다르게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한 시기는 유월절 바로 직전이었습니다. 유월절이 다가오는 때였기 때문에 우리로 보면 사월쯤 됩니다. 이때는 무화과가 본격적으로 나오는 시기가 아니라 이른 무화과 열매, 이것을 히브리어 원어로 파게 또는 팍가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이후 본격적인 건 오월부터 시월까지 본격적인 열매가 맺게 되는데 이 열매를 테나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초실절, 이 무화과 초실절을 부르는 열매와 무화과라고 진짜 부르는 그 이름과는 다르게 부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화과 때가 아니라는 말은 본래 먹음직스러운 열매 테나가 열리는 시기가 아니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사월에 잎사귀가 있었다는 건 초실 열매, 이른 무화과 열매 파괴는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이른 무화과 나무를 기대하셨는데 이것이 열리지 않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열매 맺지 않는 무화과를 예수님은 책망하시고 저주하셔서 두 번 다시 열매 맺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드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열매가 아예 맺지 않는 시기여서가 아니라 본격적인 무화과 열매는 맺지 않지만 그러나 당도도 낮고 또한 초실이기에 그 무화과의 풍성함도 적지만은 그래도 먹을 수 있는 무화과가 분명히 있는데 그것을 맺지 못하는 무화과를 저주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열매 맺는다는 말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전에는 우리가 어떻게 어, 이야기 듣고 해석을 했습니까? 많은 목회자들이 열매 맺는다는 것을 전도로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열매를 맺어야 되니까 우리 신앙의 열매인 복음을 전파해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해서 많이 전도하는 것, 그것이 열매 맺는 삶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것도 또한 분명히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고 성숙한 신앙인이 되며 자연스럽게 복음을 증거하고 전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 또한 열매 맺는 삶이라고 분명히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열매 맺는다는 건 새신자를 전도하는 것만으로 전도하는 것을 열심히 하는 것으로 이 말씀을 이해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과 함께 읽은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열매 맺기 바라시는 것은 신앙의 모습, 열매 맺기 바라시는 신앙의 모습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며 우리의 신앙이 성숙되어져 가는 것, 그것을 바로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성숙이란 단순히 마음에만 있는 성숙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행동에까지 우리의 신앙이 성숙되어져 가고 자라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열매 맺는 신앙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바로 신앙인의 영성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영성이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 영성 전공자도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조금 조심스럽지만 영성을 여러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근데 기독교가 아니라도 다른 종교에도 영성을 얘기하는데 기독교적 영성, 그리스도적 영성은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그리스도의 삶을 닮아가는 것이 바로 기독교적 영성이라고 말합니다. 기도 많이 하고 헌금 많이 해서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복 많이 받고 부자 되는 것이 영성이 아니라, 또한 기도 많이 해서 방언하고 예언한 것이 영성이 아닌 예수님을 쫓아 살아가는 삶이 바로 영성 있는 삶이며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열매 맺는 신앙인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별히 마가복음은 같은 평행본문인 이 말은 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에 대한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만 나옵니다. 이, 마, 이 마가복음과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과는 다르게 무화과 나무 사건 중간에 무엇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중간에 띄어서 읽었죠. 성전 정화 사건이 중간에 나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성전 정화 사건을 먼저 이야기하시고 그리고 나중에 이 무화과 저주에 관한 말씀이 이어져 나옵니다. 하지만 마태복음은 그와 다르게 성전 정화가 중간에 끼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성전과 무화과를 통해서 저주와 정화의 개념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무화과를 저주하고 정화하시듯 아무런 열매 맺지 못하는 성전을 책망하시고 정화하는 것과 하나됨을, 같은 뜻임을 연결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누구를 책망하신 것입니까? 열매 맺지 못하는 사람들 어떤 존재들입니까? 바로 종교 지도자들. 이 성전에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기도하지 못하도록 성전을 파괴하고 성전을 거룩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 종교 지도자들을 저주하시고 정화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외식만 앞서고 사랑과 공의를 행하지 않는 이들을 책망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신명기 말씀에서처럼 예수님의 열매 맺, 그리스도의 열매 맺는 삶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이 땅에 그것을 실현해 갈 때 우리가 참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주님의 열매 맺는 신앙인이 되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전에 설교 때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에 정의라고도 쓰지만 이것을 주로 어떤 단어로 많이 쓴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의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경의 참뜻을 감추는 해석이라고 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원어상으로는 정의나 하나님의 의나 다 같은 단어인 헬라어로는 디카이오시네, 히브리어는 미시파트라고 단어 사용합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때로는 정의라고도 쓰고 의라고도 사용하지만 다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이 하나님의 의, 정의에 관한 말씀이 얼마나 많이 나올까요?
성경에 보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하나님의 정의에 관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하나님의 의와 정의를 빼면 성경에 남는 내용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혼자만 하나님을 잘 믿고 복받아서 부자돼서 배부르게 잘 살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러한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성경을 우리에게 그렇게 주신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 받은 믿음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행함으로 하나님의 진정한 복의 사람, 하나님의 참된 나라, 하늘나라의 하늘나라를 완성해가는 그러한 신앙인이 되기를 우리에게 그렇게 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참된 열매 맺는 신앙의 삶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신명기 말씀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객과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객이라고도 표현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나그네라고도 표현합니다. 근데 여기서 객과 나그네는 자신의 집에 들어온 손님을 객과 나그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 즉 외국인을 의미합니다. 왜 이들을 이야기합니까? 이들은 바로 유대사에서 가장 연약하고 천대받는 약자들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약자들을 억울하게 하지 말고 잘 돌봐주라고 말씀하십니까? 왜 이들을 돌봐줘야 됩니까? 가장 마지막 이십이 절 말씀에 너도 애굽의 종되었던 때가 있었기에 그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종되었던 것을 잊지 말라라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너희 또한 애굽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돌봄을 받은 사람들이기에 이제는 그 긍휼함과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을 외면하지 말고 동일하게 하나님의 그 은혜 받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참된 정의를 행하는 그러한 사랑과 은혜를 전하며 실천하며 살아가는 신앙인이 되기를 우리에게 그렇게 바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왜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다른 존재로, 다른 특별한 이들로 그렇게 생각하고 이야기할까요? 지금은 조금 그것이 많이 퇴색되고 변질되었지만 오래전에 이십 년 전만 해도 교회 다니는 사람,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아주 특별한 사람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예수님은 성인, 특별한 존재로 세상 사람들도 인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기독교가 다른 종교들처럼, 다른 믿지 않는 이들처럼 하나님을 잘 믿고 기도하면 부자되고 병 낫고 소원을 들어주는 그런 종교여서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은 자신만을 생각할 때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기에 이 기독교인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특별한 존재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무작정 헌금 많이 하고 기도 많이 하고 기도 많이 해서 교회 매일 출석해서 그렇게 신앙생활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복 내려주시는 분이 결코 아니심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게 헌금하고 기도하고 교회 나올 때 무엇을 위해 나와야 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행하며 남을 위해 살고 참 열매를 맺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름답게 보시고 날마다 복 내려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시민교회가 그렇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열매를 맺는 교회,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칠 장에 보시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마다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찍어서 불에 던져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던져버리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우리가 찍혀 태워지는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열매의 성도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런 성도가 될 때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복 내려주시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이 땅의 칭찬, 이 땅의 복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거룩한 복, 영원히 꺼지지 않는 그런 하늘나라의 복으로 우리를 세워가시고 채워가 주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열매로 칭찬하여 주시는 그러한 성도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성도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귀한 시민교회 모든 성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열매 맺지 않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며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우리에게 그렇게 바라시며 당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열매 맺지 못하는 성전을 또한 책망하시고 그 성전을 무너뜨리셨듯, 그리고 그 성전에 있는 열매 맺지 못하는 신앙인들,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책망하시고 열매 맺는 삶이 되기를 우리에게 그렇게 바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지금까지 어떠한 신앙인으로 그렇게 살아왔습니까? 혹여 나를 위해서 나의 가정과 나의 가족과 내가 필요한 것을 채우기 위한 그러한 신앙으로 열매 맺지 못하는 삶으로 혹여 살아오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는 오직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통하여 이 땅에, 이곳에, 우리 공동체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실현해 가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교회로 세워가기를 우리에게 그렇게 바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 우리 또한 거룩하여 하나님의 참뜻, 그 말씀, 하나님의 사랑과 참된 정의를 이 땅에, 이곳에, 우리 교회에 바르게 세워가 하나님의 칭찬받는 거룩한 믿음의 백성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비록 세상에 받는 그러한 복은 우리 삶에 없을지라도 오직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하늘나라의 복, 잠시 있었다가 썩어지는 세상의 복이 아닌 영원히 썩어지지 않는 하늘나라에 약속해 주신 그 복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해 주님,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주님의 믿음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다 하나님께 내려놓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내 뜻대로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시기에 이 기도 제목을 채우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께서 채우시기 원하는 그 방법대로 우리의 기도의 소원을 채워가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특별히 우리 지체들 가운데 육체의 질병으로 신음하며 고통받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중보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위로하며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귀한 주님의 믿음의 공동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롭고 힘든 그 병상 중에 있는 주님의 교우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주님 만져주시고 품에 끌어안아 주시고 치료광선을 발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여지는 귀한 우리 믿음의 교우들의 삶의 자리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특별히 가족을 잃고 슬퍼하는 그런 가정이 있습니다. 주님, 그 가정 위로하여 주시고 비록 가족은 하나님께 떠나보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더 복되게 하시며 하나님을 믿고 이 모든 장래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반드시 그 가정과 우리의 삶에 함께하여 주심을 날마다 누리며 깨닫는 귀한 믿음의 가정, 우리 유가족들의 가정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가진 이들이 있습니다. 가정의 고민과 또한 직장과 사업장에 그런 물질의 어려움들을 가진 이들이 있습니다. 사랑의 주님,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대로 일용할 양식으로 만나 매출하기로 날마다 하나님의 채우심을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동행하시며 이끌어 가심을 믿고 고백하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 오늘 하루하루 우리가 생명의 그 말씀 뜻대로 열매 맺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칭찬받는 우리 귀한 모든 믿음의 성도의 삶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로 날마다 채워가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